예, 안녕하세요. 허준석의 즐거운 세상의 허준석입니다. 오늘은 한번 한 손으로 팔굽혀펴기 하는 영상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제 무협지나 그런 데 보면은 이제 한 손으로 팔굽혀펴기를 하는데 과연 저도 가능할지 한번 영상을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양손으로 팔굽혀펴기를 먼저 해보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. 네, 이제 먼저 양손으로 팔굽혀펴기해서 몸을 좀 푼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한 손으로 팔굽혀펴기를 해보겠습니다. 한 손으로 팔굽혀펴기를 할 때는 똑같이 먼저 양손으로 팔을 폈다가 한 손을 떼고, 한 손을 딱 떼고 다리를 살짝 벌린 다음에 팔굽혀펴기를 하면 됩니다. 네, 한번 간단하게 한 손으로 팔굽혀펴기를 해봤는데, 한 손으로 팔굽혀펴기를 하면은 근육이 이제 좌우 대칭이 안 맞을 수가 있으니까 그걸 염두에 두고 한 손으로 팔굽혀펴기를 하시면 됩니다. 처음에 팔굽혀펴기가 한 손으로 안 될 때는 다리를 조금 더 벌리면은 한 손으로 팔굽혀펴기를 할 수 있습니다. 네, 여러분 모두 건강하세요. 네, 감사합니다.